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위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너의 정규 3집 타이틀곡인 Remember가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Remember는 지난 9일 오후 6시에 발매되면서 발매 당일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 5곳에서 1위를 휩쓸었습니다. 타이틀곡 외에 앨범의 수록곡 전체가 차트에 진입을 하면서 이번에도 믿고 듣는 위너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항상 저렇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항상 똑같은 음악 스타일이 아니라는 게 정말 얼마나 고심하고 노력하고 있다는 게 딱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위너 정말 대단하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소속사 측에서는 공식 블로그에 Remember의 뮤직비디오 메이킹 필름을 게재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위너는 그 어느 때보다 진중하게 촬영에 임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위너 멤버들의 6년 동안의 히스토리가 담긴 보물 같은 사진들이 가득했고, 멤버들은 이를 바라보며 Remember에 담긴 묵직한 감정선을 세밀하게 그려냈습니다. 이에 멤버 이승훈은 데뷔 때부터 계속해서 찍어온 사진들이 뮤직비디오에 활용이 돼 뜻깊다라며 지금까지 찍었던 뮤직비디오 중 가장 우리들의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지 않았나 싶다, 감동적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멤버 송민호는 위너 그리고 우리 이너서클과 앞으로 영원하고 싶다는 마음을 담은 곡이다, 진실된 감정을 담으려고 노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뮤직비디오에는 리더 강승윤이 멤버들에게 쓴 손편지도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편지에서 강승윤은 위너 멤버들을 나의 형제들이라고 표현을 하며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우리 이너서클들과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작업한 곡들이라는 그의 말에 김진우는 곡에 담긴 내용들을 잘 읊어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위너의 Remember는 서정적인 기타 연주에 특유의 감성적인 멜로디와 가사가 애절함을 더한 발라드 장르입니다. 송민호가 작사, 작곡에 참여를 하고 강욱진과 디기가 작곡과 편곡에 힘을 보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에 해외 팬들의 반응도 정말 뜨거웠는데요. Remember는 20개국 아이튠즈 1위를 비롯해 일본 아이튠즈 K-팝 팝 부문과 중국 QQ뮤직 디지털 앨범 판매 일간 차트에서 모두 정상을 기록했습니다. SNS상에서는 태그로 Remember 위너 해시태그가 발매 직후 전세계 트렌드 1위에 오르며 위너의 영향력을 아주 제대로 입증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위너의 신곡 Remember의 라이브 영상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소속사 측에서 지난 11일에 위너의 공식 블로그에 Remember 라이브 클립을 게재한 것인데요. 이 영상은 위너의 애절한 보이스와 서정적인 기타 선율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팬들의 마음을 천천히 그리고 잔잔하게 물들였습니다. 또한 Remember의 담백하면서도 절절한 가사가 듣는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아직 Remember 노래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노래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위너의 흔들림이 전혀 없는 라이브 실력입니다. 위너 멤버들은 진성과 가성을 편안하게 넘나들며 각각 파트의 감정선을 애틋하게 그려내며 믿고 듣는 위너의 위상을 드높이기도 했습니다. 개개인이 노래를 너무 잘합니다. 라이브가 그냥 미쳤어요. CD를 삼켰습니다. 믿, 듣, 위, 정말 믿고 듣는 위너입니다. 위너의 Remember는 팬들과 서로를 기억하자라는 의미를 담아 만든 앨범입니다. 타이틀곡인 Remember뿐만이 아니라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수록곡들도 두루두루 많은 대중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위너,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룹인데 앞으로 더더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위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